어, 일단 배터리 하면 일 차 전지와 이 차 전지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일 차 전지는 한번 충전시켜서 다 쓰면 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집에서 쓰고 있는 일반 건전지라고 보시면 돼요. 일 점 오 볼트짜리 뭐 에이에이엠, 에이에이에이엠, 씨엠, 디엠 여러 가지 크기에 따라서 종류 틀리거든요. 어, 이런 종류들은 한번 충전시켜서 버리는 것들입니다. 이게 일 차 배터리, 일 차 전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사용이 불가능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 전지는 뭐냐면은 충전이 가능한 겁니다. 한번 충전시켜 쓰고 또 충전시켜 쓰고, 물론 이게 충전 효율이 오래 쓰면 쓸수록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충전 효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전기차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전기차에 들어가는 게 바로 이 차 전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명 배터리 하면은 전기차에 들어가는 거 또는 이에스에스, Energy Saving System, Energy Storage System, 에너지 저장 장치라 그러죠. 이런 데 쓰는 것이 다 바로 이 차 배터리, 즉, 어, 재충전이 가능한 이런 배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가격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어떤 재질을 쓰냐에 틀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 차 전지의 종류들이 한 이십 년 전부터 나왔던 거 니켈 카드뮴 건전지 같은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일반 내연기관차의 엔진 본인이 열면은 배터리 들어가 있죠. 예, 배터리 들어가, 일명 축전지 또는 배터리라 그러는데 우리가 다른 말로 납축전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한쪽은 이 과산화 납, 또 한쪽은 이 일반 해면상 납, 피비하고 피비오투라고 그러거든요. 그 사이에 그 묽은 황산을 집어넣어 가지고 화학적인 작용에 의해서 충전시켰다 방전시켰다를 계속 반복하는 것이 납축전지예요. 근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무겁거든요. 들어보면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리고 수명이 약 한 삼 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 년 정도 지나면은 기능이 다 떨어지죠. 충방전 효율도 떨어지지만 어느 순간에 차의 시동이 안 걸리고, 어, 겨울철 날씨가 추워지면 배터리 기능이 떨어지면서 아마 방전돼서 이 충전시키는 차가 온다든지 등등 난리가 나는 거 많이 주변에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일반 납축전지 가장 초보적이면서도 재료값이 굉장히 쌉니다. 가격도 싸고요. 대신 이제 수명이 짧고 무겁고 부피가 크죠. 그래서 그런 걸 쓰다가 일본 같은 경우에 도요타에서 프리우스라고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많이 쓰는데 여기에 들어갔던 배터리가 니켈 수소전지 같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기존의 이 차 전지 중에서 크기나 무게를 줄이면서 에너지 효율은 훨씬 더 많이, 에너지 밀도라 그래요.
이 배터리에다가 에너지를 얼마큼 저장하느냐가 에너지 밀도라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계속 되면서 그 효율이 더 좋아졌죠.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부활을 하면서 지금 현재 이 세계적으로 에너지 밀도, 즉 단위 부피당 무게 대비해서 가장 많은 전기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부분들이 리튬 이온 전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일명 엔씨엠 배터리, 엔씨엠, 니켈 코발트 망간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엔씨엠 배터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에너지 밀도는 좀 떨어지고요. 또 무게나 부피가 굉장히 큰 것이 일명 인산철 배터리, 리튬 인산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전문 용어로 엘에프피라고 합니다. 엘에프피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가 주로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썼던 배터리예요. 중국은 여러분들 배터리 회사 중에서 씨에이티엘 또는 비와이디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두 개의 회사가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인산철 배터리를 중심으로 해서 중국에 공급하는 전기차에는 인산철 배터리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근데 기술적으로는 리튬 이온 배터리, 우리가 말하는 엔씨엠 배터리가 훨씬 더 기술적으로 상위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 이 배터리 삼 사, 한중일 싸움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중국은 씨에이티엘, 비와이디, 대한민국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삼 사가 있고, 일본은 미쓰비시입니다. 하나뿐이 없어요. 이게 그래서 한중일 삼국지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의 삼 사가 주로 엔씨엠 배터리, 리튬 이온 배터리를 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어, 기능이 떨어지는 인산철 배터리는 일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시장 구성은 한 팔 대 이 정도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많이 하면은 칠 대 삼, 칠십이나 팔십 퍼센트가 어, 말씀드린 리튬 이온 배터리, 엔씨엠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어, 우리가 말하는 엘에프피, 그 인산철 배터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결국은 엔씨엠 배터리, 우리가 말하는 리튬 이온 배터리가 에, 주안점이 돼서 주도권을 쥐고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인, 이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는 인산철 배터리, 자국 배터리를 많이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엘에프피라는 인산철 배터리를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장단점을 한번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요, 그 리튬이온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워낙 높아요. 무게나 부피가 적기 때문에 전기자동차 고성능에는 굉장히 좋죠. 근데 가격이 좀 높은 편이고, 또 이 예를 들어서 충격이나 압력을 크게 받게 되면은 불이 열폭주 현상이 생겨서 열에 취약한 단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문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인산철 배터리는요, 열에는 굉장히 강해요. 열에는 좀 강한 편입니다. 그렇다고 화재가 생기지 않는 건 아닙니다. 생기지만 훨씬 더 예, 리튬이온 배터리보다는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에너지 밀도가 많이 떨어져서 부피나 무게가 너무 커요. 그래서, 어, 씨에이티엘 같은 중국 배터리 회사들이 인산철 배터리의 단점을, 에너지 밀도가 떨어지는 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원래는 이제 전기차에 들어갈 때 이 단위별로 셀이라고 합니다. 셀. 셀을 여러 개 묶어서 모듈을 만들고 모듈을 또 여러 개 모아서 팩을 만들어요. 그 팩이 바로 이제 전기차에 탑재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중간 단계의 모듈을 없애버렸어요.
그걸 우리가 cell to pack이라고 합니다. 셀에서 직접 팩을 만드는, 그래서 중간에 들어가 있던 여러 가지 공간을 셀로 꽉 가득 채워가지고 좀 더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작업을 하는 이런 기술들도 지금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적용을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리튬 이온 배터리만큼은 못 올라가는 거죠. 대신 이제 가격이 높고 열에 좀 강한 부분들이 장점으로 부각시키다 보니까, 그래서 이 전기차 중에서 스탠다드 모델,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일부 뭐 길지 않고 도시 간의 짧은 거리 이동하는 거는 인산철 배터리를 껴주는 거죠. 어, 그 대신 이제 인산철 배터리의 단점은 어, 상대적으로 재활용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배터리 리사이클링이 굉장히 어렵다는 문제점도 있어요. 그 다음에 형태나 모양도 그렇지만은 실질적으로 아무리 에너지 밀도를 높여도 크기에는 한정적이라는 거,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 전기차 중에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스탠다드 모델 상해 공장에서 만드는 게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나 성능이 좀 뛰어난 것은 다 리튬이온 배터리, 우리가 말하는 엔씨엠 배터리로 탑재할 수밖에 없어서 두 가지가 굉장히 치열하게 싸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인산철 배터리를 무시를 못 하거든요. 아까 cell to pack이라든지 이런 기능을 통해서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작업도 신기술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스탠다드 모델을 통해서 열에 대한 강점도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요. 이런 장점들이 있다 보니까 시장을 절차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 지금까지 중국을 정복을 하고 중국을 벗어나면서 이제 본격화하고 있는데, 또 씨에이티엘이나 비와이디가요, 인산철만 하는 게 아니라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이 훨씬 더 높은 엔씨엠 배터리의 기술도 습득을 했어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공략을 하면서 인산철 배터리, 엔씨엠 배터리, 엘에프피 두 가지를 다 쓰고 있는 거죠. 아직 이제 물론 국내 삼 사의 리튬이온 배터리 수준까지는 안 됐습니다. 그리고 또 국내에서도 인산철 배터리 무시를 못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엘지도 그렇고 에스케이온도 그렇고요, 인산철 배터리를 개발을 하고 있어요. 기술적인 난이도가 낮다 보니까 쉽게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뭐 전기차보다도 이에스에스용으로 쓴다든지 해서 기술 확보를 통해서 혹시라도 인산철 배터리가 시장을 점유율을 넓히게 되면은요, 국내 배터리 삼 사도 리튬이온 배터리만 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인산철 배터리도 같이 연구를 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제는 글로벌 시장이 니꺼 내꺼 없어요. 치열하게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확실히 이기게끔, 그래서 그런 경쟁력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어서 지금 현재로서는 진행형이다. 근데 아직 주도권은 리튬 이온 배터리가 지고 있다. 그리고 따라오는 게 인산철 배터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진보되면서 전고체 배터리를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현재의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